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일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이처럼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함께 살펴볼 저는 포트리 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매일매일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뒤돌아본다는 것은 참으로 큰 유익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그것이 늘 유익만은 가져다 주지는 않지만 이 유익을 가져다 줄 때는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바꿔먹고 옳은 일에 서서 진취적으로 앞으로 전진할 때 그렇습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에 바른 인식들이 필요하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올바른 정신과 그 뜻과 의미들을 이해하게 될 때 이런 일들은 훨씬 더 쉬워질 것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던 것처럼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바른 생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다시 반복하여 말씀하신 명령과 율법들을 살펴보면서 주님, 저희들의 삶 속에 계속해서 반복되어져야 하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귀한 은혜의 말씀과 말씀의 원칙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은 연약하고 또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늘 눈앞에 있는 이익과 당면한 문제들에 정신없어 하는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런 어리석음에서 구제하여 주시며 또 덤벙대고 온전하게 생각하지 못하는 저희들에게 시시때때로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곳으로 이끄시고 준비하신 여러 가지 축복들로 인하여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십니다. 주님, 그 은혜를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삶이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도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과 기대를 가지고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의 문제를 주님 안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간구할 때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바른 길로 바르게 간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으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목적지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주의 거룩하신 은혜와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마치는 그 시간까지 주의 거룩하심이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명기 사 장 사 절 이후에 이어지는 말씀은 성경에서 가장 심오하고 아름다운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이 신명기 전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이고요. 나머지는 그것에 대한 해설이라고 주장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가나안을 점령할 시간이 가까웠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연로한 선지자 모세는 요단강과 약속된 땅이 내려다 보이는 높은 산꼭대기에 서서 이스라엘 민족의 기업이 될 땅을 깊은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았었지요. 이 가데스에서 자기가 범한 죄에 대한 선고가 철회될 수는 없을까? 모세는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무슨 신이 능히 주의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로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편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모세는 열렬히 탄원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보라. 내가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서운하죠. 사십 년 동안 고생했는데 이 모세에게 한 번의 실수 때문에 들어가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으론 엄청 억울하고 서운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더 좋은 것을 마련하고 계셨죠.
한마디의 불평도 없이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였습니다. 이제 그의 큰 염려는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었어요. 누가 자기처럼 이스라엘의 행복을 위하여 관심을 가질 것인가? 모세는 중심으로 다음과 같이 기도하였습니다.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이 하나님이시여, 원컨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으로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당신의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선택해서 보여주십니다. 민수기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신에 감동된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오랫동안 모세를 시중하였고 지혜와 능력과 믿음의 사람으로서 모세의 후계자로 선택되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의 머리에 손을 얹고 가장 감동적인 유시를 함으로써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엄숙히 구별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행정권도 역시 여호수아에게 위임되었죠. 여호수아에 관한 여호와의 말씀이 다음과 같이 모세를 통하여 회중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법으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쫓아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기에 나타난 원칙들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사 장 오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로 돌아가서 기업으로 얻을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함은 열국 앞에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의 가까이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두렵건대 내가 그 목도한 일을 잊어버릴까 하노라. 두렵건대 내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내 마음에서 떠날까 하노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선택받았음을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에서 처음 불러내시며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들은 큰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큰 나라로 만드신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이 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물론 최고의 축복은 그들의 혈통을 통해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이셨지만 그때까지 그들은 세상의 빛이 되어야 했습니다. 내가 또 너를 이방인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그들 안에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 인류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하나님이 드러나야 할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하늘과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기고 있었지만 이방 민족들은 돌과 바위와 나무와 귀신을 섬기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 얼마나 극명한 차이일까요? 모세는 이 말씀에서 이스라엘을 특별하게 만들었던 두 가지 사실을 언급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그들 가까이에 계셨고요. 성소와 같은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그들에게 함께 하셨습니다. 둘째는 그들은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율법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눈에 보이는 이 지도자로서 모세는 그의 지위를 양도해 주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저희가 애굽에서 구원받은 역사와 광야에서의 여행을 하나하나 열거하고 아울러 그들에게 시내산에서 반포된 율법의 요점을 되풀이해서 말하라는 명령을 받게 되죠.
현재 살아있는 회중 가운데는 율법을 반포할 당시의 장엄함을 이해할 만큼 오래 산 사람은 별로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지않아 요단강을 건너가 허락의 땅을 점령하려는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 앞에 당신의 율법의 요구를 제시하고 번영의 조건으로서 그것을 순종하도록 명령하시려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요한 부분, 하나님이 그들 가까이에 계셨고 또 그들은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율법을 가졌음을 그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나타내 보여야 했습니다. 모세는 그 일들을 이루기 위해 특별하게 그들에게 다시 한번 율법을 반포하게 되죠. 모세가 그의 최후의 경고와 훈계를 되풀이하고자 백성들 앞에 섰을 때에 그의 얼굴은 신성한 빛으로 빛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머리는 노령으로 백발이었지만 그의 제구는 곧, 예, 그의, 그의 체구는 곧고 그의 얼굴은 건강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음을 나타내었고요. 그의 시력은 명료하고 조금도 흐리지 않았습니다. 이 중대한 시기를 당하여 모세는 깊은 감동을 받고 이스라엘의 전능하신 보호자의 사랑과 자비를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깨닫, 깨닫도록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해 낸 일이 있느냐?
여러분, 이런 일들이 있었을까요? 없어요. 없었습니다. 포로로 잡혀가면 그것으로 끝났지, 그 포로가 다시 돌아와서 나라를 다시 회복한 나라는 없었어요. 또 노예로 잡혀간 사람들이 이 노예에서 풀려나 새로운 나라를 세운 나라는 없었습니다. 오직 유일하게 이스라엘, 오직 유일하게 이스라엘 뿐이었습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이스라엘은 너무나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까지 저희가 당한 어려움들을 모세의 탓으로 돌릴 채비를 갖추고 있었지만 이제는 그가 교만하고 야심이 있고 이기적이라는 그들의 의심이 사라졌으므로 그의 말을 신뢰하고 귀를 기울여 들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그들 앞에 그들의 과오와 조상들의 범죄들을 낱낱이 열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는 일로 인해 때때로 인내하지 못하고 반역하고 싶은 감정을 가졌었죠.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가나안 점령이 이렇게 지체되는 데 대해 아무런 책임이 없으셨습니다. 오히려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즉시 약속된 땅으로 인도해 드리지 못하시는 까닭에 그들보다 더 슬퍼하셨고요. 그리고 모든 민족들 앞에서 당신의 구원하시는 일로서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교만하고 불신했기 때문에 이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를 갖추지 못했다는 것이지요. 그들은 전혀 여호와를 그들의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임을 나타낼 수 없었고요. 이는 그들이 순결하고 선하고 자비로운 여호와의 성품을 갖지 못한 까닭이었습니다. 만일 저희 조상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고 당신의 법도를 따르고 율례대로 행했더라면 그들은 오래전에 가나안에 정착하여 번영하고 거룩하고 행복한 백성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기를 지체함으로 하나님께 욕을 돌리고 인근 민족들 앞에서 그분의 영광을 훼손시켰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목적, 이 목적을 영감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때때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할 수도 없고 혹은 이해하려 하지도 않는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저희가 구별된 백성이 되고 세상 열국 중에 독립된 나라로 세움을 입은 것은 바로 이 목적을 위함이었다. 여호와께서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고 선언하셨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하여 그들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하고 어떤 반응을 보여야 했는지 살펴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을 받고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저희들도 똑같이 그러한 축복과 은혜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다면 주님, 다시금 저희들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차를 밟아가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온전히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따라가 승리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능력과 사랑이 매 순간마다 저희 모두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승리하기 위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잠깐 갖기를 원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